깊은 산속 호랑이 한 마리가 배를 골고 있었습니다. 아, 배고파 죽겠네. 뭐 먹을 게 없나? 호랑이는 숲속을 어슬렁거리며 먹이를 찾았어요. 그런데 운 좋게도 덤불 사이로 여우 한 마리가 보이는 겁니다. 오늘은 여우 구이로군. 호랑이는 재빠르게 달려들어 여우를 덮쳤습니다. 여우는 순식간에 호랑이 발톱 아래 깔려버렸죠. 끼악! 여우는 공포에 떨었습니다. 호랑이의 날카로운 이빨이 자신을 향해 다가오고 있었어요. 이대로 죽는 건가? 잠깐 가만히 있어봐. 아직 방법이 있어. 여우의 머리가 빠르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호랑이가 막 입을 벌려 여우를 물어뜯으려는 순간, 잠깐! 여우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호랑이는 깜짝 놀라 멈칫했어요. 뭐야? 이 여우가 왜 이렇게 당당해? 내가 감히 나를 잡아먹으려 하느냐? 여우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화가 난 것처럼 호랑이를 노려봤죠. 호랑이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뭐? 감히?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는 하늘이 내린 백수의 왕이다. 뭐? 만약 네가 나를 잡아먹는다면 그것은 하늘의 명을 어기는 것이다. 큰 벌을 받을 것이다. 호랑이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하하, 너 같은 조그만 여우가 백수의 왕. 너 지금 진담이야? 하지만 여우의 태도가 너무 당당했어요. 조금도 떨지 않았습니다. 호랑이는 순간 망설였죠. 어? 진짜 뭔가 있는 건가? 여우는 호랑이가 흔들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못 믿겠다는 거지? 당연하지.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 그럼 이렇게 하자. 여우가 제안했습니다. 내가 앞장설 테니 네가 내 뒤를 따라와 봐. 숲속의 모든 짐승들이 나를 보고 어떻게 반응하는지 직접 확인해 보란 말이다. 호랑이는 생각했습니다. 흠, 나쁘지 않은데? 만약 여우가 거짓말이라면 짐승들이 도망 안 갈 테고, 그럼 그때 잡아먹으면 되지 뭐. 좋아. 그럼 앞장서 봐. 알았다. 여우는 재빨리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꼬리를 쫑긋 세우고 고개를 치켜들고 위풍당당하게 걷기 시작했어요.
호랑이는 그 뒤를 바짝 따랐습니다. 여우는 가장 많은 동물들이 사는 곳으로 갔습니다. 처음 만난 건 토끼 가족이었어요. 토끼들은 평화롭게 풀을 뜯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여우가 나타났습니다. 어흥, 비켜라! 여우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토끼들은 고개를 들었다가 뒤에 있는 호랑이를 보고는 으악! 호랑이다! 토끼들은 혼비백산하여 도망쳤습니다. 호랑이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어? 진짜 도망가네? 다음은 사슴들이었습니다. 여우가 당당하게 다가가자 사슴들도 뒤에 있는 호랑이를 보고 황급히 달아났죠. 저, 저기 호랑이가 도망쳐. 멧돼지도 산양도 심지어 곰까지도 여우가 나타나자마자 도망쳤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여우 뒤에 있는 호랑이를 보고 도망친 거였지만요. 호랑이는 점점 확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정말 모든 짐승들이 여우를 보고 도망가잖아. 여우는 더욱 거만하게 걸었어요. 마치 정말 자기가 왕인 것처럼 말이죠. 봤지? 내가 뭐라고 했나? 여우가 뒤돌아보며 으스댔습니다. 호랑이는 당황했어요. 이, 이럴 수가. 정말 내가 하늘이 내린 왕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을 믿으라고. 호랑이는 완전히 속아버렸습니다. 내가 큰 실수를 할 뻔했어. 하늘이 내린 왕을 잡아먹으려 했다니. 호랑이는 여우에게 머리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왕님. 제가 몰라 뵙고 실례를 범했습니다. 흥, 알았으면 됐다. 이제 가거라. 여우가 손을 휘저었고 호랑이는 고개를 숙인 채 물러났습니다. 여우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휴, 살았다. 이 이야기는 사실 춘추전국시대 초나라의 선왕이 신하강을에게 던진 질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선왕이 신하들을 모아놓고 물었습니다. 과인이 궁금한 것이 있소. 우리 장군 조회술이 북방을 지키고 있는데 북방의 여러 나라들이 조회술을 무척 무서워한다고 들었소. 조회술이 그렇게 대단한 장수요? 신하들은 서로 눈치만 봤습니다. 사실 조회술은 그렇게 뛰어난 장수가 아니었거든요. 그때 강을이라는 신하가 나섰습니다. 전하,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러시오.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강을은 여우와 호랑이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선왕은 무릎을 탁 쳤습니다. 아하, 그렇구나. 선왕은 깨달았습니다. 북방 국가들이 무서워하는 것은 조회술 개인이 아니었습니다. 조회술 뒤에 있는 초나라의 강력한 군대, 바로 선왕 자신의 힘이었던 거죠. 조회술은 여우였고 선왕은 호랑이였던 겁니다. 강을 훌륭한 비유였소. 과인이 깨우쳤소. 선왕은 그날부터 조회술을 다르게 보기 시작했습니다. 호가호위, 여우가 호랑이의 위엄을 빌린다. 진짜 힘은 여우가 아닌 호랑이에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호랑이는 그걸 모르고 여우는 그걸 이용했죠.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힘으로 서는 사람과 남의 힘을 빌려 서는 사람. 빌린 힘은 언젠가 사라지지만 자기 힘은 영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 주변의 가짜 권력자를 알아보는 눈을 키워줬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지혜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진짜 실력으로 당당한 하루 보내세요.